안녕하세요, 썸니스입니다. 오늘은 쏠리드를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오늘 4월 5일 월요일 시간 외에서 거의 하한가 비슷한 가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8,040원으로. 자, 근데 악재가 떴죠. 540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. 그러니까 주주 배정 후 내용을 살펴보면 주주 배정 후 공모주 청약하듯이 이제 청약. 자, 0.15주면은 기존 주주가 1000주를 가지고 있으면 150주 정도 유상증자를 받을 수 있는 양이고, 그리고 뭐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되는데 그 이후의 물량과 안 받은 물량은 이제 청약해서 메꾸겠죠. 근데 이 정도면은 성공할 것 같아요. 유상증자는 충분히 성공할 것 같고, 그리고 그 기준가액 6,910원으로 잡혔는데 이거는 점점 날짜 다가오면서 이거는 금액이 바뀝니다. 바뀌는데 7,000원 이상대로 주가는 유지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예정 발행가액보다는 항상 위에 위치해요, 주가는. 뭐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지만 이 쏠리드의 펀더멘탈과 기업, 그리고 현재 뭐 차트나 여러 가지 정황상 이 정도면 이 위로 형성이 돼요, 가격은. 자, 그리고 뭐 100%란 없지만 그래도 그렇게 형성될 확률이 굉장히 높은 주식이고, 그리고 시가총액이 4,600억 수준인데 500억대 유상증자를 하는 거면은 거의 뭐 10%가 살짝 넘어가는 금액인데, 저는 시간외에서 거의 9%, 10%가 빠지는 거는 너무 과했다고 생각해요. 예를 들면 뭐 경우가 다르지만 대한해운이 3일 전에 똑같은 이제 유상증자 뉴스가 나왔죠. 그래서 2천억 원 규모고 이제 주주 배정 후 청약으로 이제 이런 뉴스가 뜨고 거의 이것도 마찬가지로 9%, 10% 이렇게 밀렸습니다. 하한가에서 계속 풀렸다, 안 풀렸다 막 이렇게 진행이 됐고, 얘는 시가총액이 7천억이죠. 그때 당시 이제 8천억 정도 됐는데 2천억 규모면 뭐 25%죠. 25%인데 다음날 어떻게 됐냐. 자, 3월 31일 날 장 마감 후에 시간 외에서 뉴스가 떴고 다음날 이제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10.07%가 빠졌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흘러갔는데, 자, 다시 쏠리드로 와서 갈 것 같은 느낌입니다. 다시 쏠리드로 와서 자, 일봉이죠. 내일 아마 갭을 많이 띄어서 하락으로 시작하겠죠. 근데 한 가지 다행인 건 시간 외에서 8,040원으로 마감했는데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9%, 10% 이 정도 빠질 정도면 지금 쏠리드 같은 경우는 뭐 한 50만 주 이상은 시간 외에서 거래가 돼야 어느 정도 가격이 시세가 형성될 텐데, 지금은 거래량이 적다는 거는 많이 매매에 참여를 안 했다는 거죠. 일부만 팔고 일부만 사고. 근데 이런 경우에는 다음날 시초가가 최저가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8,000원은 깨지 않았는데 내일도 아마 8,000원은 깨지 않으려고 노력은 할 거예요. 그래서 만약에 깬다고 하더라도 뭐 일시적인 실망 매물이나 그 실망 매물에 이어서 투매 뭐 이렇게 나오지 않는 이상은 안 깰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깨더라도 이거는 다시 물량 잡아먹고 올라가는 그래프로. 쌍용정보통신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. 얘도 뭐 이제 유상증자랑 뭐 감자 뭐 하면서 20%가 넘는 하락이 나왔는데 얘는 그 정도로 데미지가 큰 뉴스였어요. 그래서 보면은 여기서 이제 양봉으로 마감했죠. 그래서 밑에서 시작해서 쭉 올라왔는데 이런 형식으로 쭉 올라갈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뭐 한 8%나 9%의 마감이 됐다, 쏠리드가. 그러면은 다음날 살짝 올라오고 올라오고 이런 식으로. 물론 전 고점에 이제 회복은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회복은 할 것 같아요. 네, 유상증자 전까지는 어떤 뉴스가 있으면 회복은 될 것 같고, 뉴스가 뭐 없다면 그냥 그 유상증자 다음날 이 저가와 이 직전 고점과 왔다 갔다 하면서 주가는 형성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다시 쏠리드로 와서 그러면 대응은 제가 봤을 때 이런 경우는 유상증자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그리고 이제 주가는 우상향으로 이렇게 갈 것 같은 느낌은 굉장히 강하게 들어요. 그래서 10,000원대 이상에서 뭐 물리신 분들도 많겠지만 지금 8,000원, 내일 뭐 8,000원도 깨질 수도 있지만 지금 가격에 좀 추가 매수해서 평균 단가 좀 낮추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예, 지금 뭐 장기적으로 하락 추세로 접어들었다 이런 느낌은 있어요. 근데 어떤 밑에 이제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뜨지 않은 상황이라 어떤 이슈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이 쏠리드 같은 경우는. 그래서 제가 만약에 10,000원 이상에서 물려있다 이러면은 얘는 계속 가져갈 것 같아요. 그리고 내일 하락된 가격에서 더 사고, 그리고 유상증자까지 받을 것 같아요. 있는 거 다 받고, 그리고 청약도 해서 더 받을 것 같아요. 그 낮은 금액에. 그래서 뭐 평균 단가를 9,000원, 뭐 8,000원 가까이 이렇게 만들어서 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악재는 이미 나온 뉴스니까 더 이상 뭐 빠지진 않을 것 같아요. 예. 원래 빠지는데 뉴스 없이 빠지는 게 가장 무섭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이제 뉴스가 나온 상태고 내일은 매를 맞아야 되는 상황이니까 매 맞고 올라가면 되는 그런 날이 될 것 같아요, 내일은. 자, 그럼 대응 잘 하시고요. 여유가 되시면 여기서 물 타시고 기회비용이 많이 날아갈 수도 있겠지만 쏠리드 이 회사의 펀더멘털이나 기술력을 믿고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은 쭉 가져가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이상 썸니스였습니다.